여러분도 십사, 십일 번에서 십삼 번 빈칸 채우기 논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십일 번에서는요, 여기도 역접관계입니다. 여러분들, 왜 역접관계냐면, 한 명의 연기자와 다른 연기자들. 여러분들, 여기서 아까 전에 봤었던 여러분들 많다 적다. 자, 수가 적다, 수가 많다의 개념이 역접이 됩니다. 적다는 여러분 단수가 될 수 있고요. 제한이 들어갈 수 있고요. 특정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일이 들어갈 수 있고요. 유사가 들어갈 수 있다. 이거 정반대는 복수가 되고요. 제한은 자유가 되고요. 역접으로 특정은 여러분들 일반이 되는 거고요. 단일은 다양이 되는 거고요. 자, 유사와 동일은 다름이 됩니다. 자, 요 관계에서 여러분들 한 명의 연기자가 다른 연기자들이 빈칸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원형이가 그래서, 자, so that 나왔으니까 여러분 붙어있으면 여러분들 그래서입니다. 아니면 위에서 다 돼요. 자, 이 한 명의 연기자가 뭐가 될, 유일한 스타가 되기 위해서 그 쇼에. 자, 그럼 여기서 이 단수가 sole은 여러분 유일한 뜻이에요. 까먹지 마시고요. 윤입니다. 단어 단수 들어갈 때 모노가 들어가 있다 하면 여러분 단수 하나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한 명의 연기자가, 한 연기자가 자기만 스타가 되고 싶어요. 위로 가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역접으로 다른 연기자들은 다른 연기자들은 스타가 아니라 밑으로, 스타가 아니라 무명이 돼야 돼요. 스타는 fame이 되는 거죠. 유명. 자, 무명이 된다는 여러분 obscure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빈칸에 들어갈 거로 뭐가 돼야 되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위로 간다, 아니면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내린다. 그렇죠. 내린다, 없앤다, 막아, 흐릿하게 막아낸다 뜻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inculcate는요, 주입하다 뜻입니다. imbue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appraise는 평가하다 뜻이에요. estimate의 뜻이고요. 자, pacify는 친하게 지내다 의 뜻이에요. 자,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떨어뜨리는 뜻입니다. appease 보시면 되겠죠? 완화시키다 보시면 되겠고요. 얘 플러스. 얘는 중립, 얘도 중립.
자, efface는 여러분들 없애다의 뜻이에요. erase의 뜻이에요. 아, 아니면 겸손하게 행동하다 뜻입니다. 자, 그래서 한 연기자가 자기가 위로 올라가는 스타가 되기 위해서, 더 거만해지기 위해서는 다른 연기자가 어떻게 돼야 돼요? 밑으로 떨어지셔야 됩니다. 보이지 않게 돼야 돼요. 그래서 efface가 들어간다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요. 십이 번. 십이 번 여러분들 어휘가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 문제. 자, 어휘 설정 문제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fear that 한다면 이 that부터는 that 전체가 마이너스 뉘앙스로 설정돼야 됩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세상이 on the brink of nuclear 빈칸이라고 했습니다. On the brink of는요. 자, on the edge of, 이때 자, brink 자리에 verge가 들어가 상관없고요. 포인트가 들어가 상관없고요. edge가 들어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on the brink of, on the verge of, on the point of, on the edge of는 뜻이 뭐냐면 자, about이 막 뭐뭐 하려고 할 때입니다. 자, 기억해 주셔야 돼요. 핵 빈칸에 들어갈 뻔했습니다. 언제? 아, 여기서 근거도 하나 나와요. 미사일 위기 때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이때 마이너스 미사일 위기 때문에 핵 전쟁, 원래 여러분 생각하기엔 war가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쉬우니까 자, 대량 학살을 나타내는 대학살에 마이너스 뉘앙스 홀로코스트가 들어간 거죠. 여러분들 홀로코스트는 원래 대학살이에요. 근데 사전 찾으면 유대인 대학살이 나오는데 이건 여러분들 그냥 대학살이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euphoria, eupho가 들어가면 여러분들 행복이란 뜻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euphoria는 극도의 행복감이에요. anemia는 ane가 들어가면 여러분 없다의 뜻이에요. 없는. 자, 그럼 mia는 피고요. 빈혈증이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이거 의외로 잘 나왔던 단어니까 외워주세요. 자, particle은 전체가 아니라 부분입니다. 입자가 되겠네요. 자, 십이 번에서는 여러분 원인 결과, 유일하게 지금 원인 결과 나왔던 녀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도 여러분들 역접 관계 나왔구나 판단 내릴 수 있는 녀석 나왔습니다. 자, 역접을 나타낼 수 있는 녀석을 여러분들 논리에서 어떻게 찾느냐? 요 between이라는 녀석이 나왔을 때 and까지 잡아주셔야 돼요. 자, and까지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between A and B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거 그냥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A와 B가 서로 역접 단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니면 이 자리에 both A and B가 나와 똑같고요. At once A and B가 나왔으면 여러분들 단어를 모를지라도 A에 들어간 단어와 B에 들어간 단어가 정반대의 의미를 나타낸다라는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either A or B, 아니면 whether A or B. 자, 이 단어가 나온다. 그러면 얘네들도 or를 기점으로 역접이 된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갈게요. It will be admitted. 받아들여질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의해서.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distinguish. 구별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구별부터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되겠네요. differentiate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구별합니다. Between A and B 서로 다르다고 구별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개가 다르다든 뭐가 다르다든 다르다는 역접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과 뒤에 나왔었던 이 사람들이 완전하게 여러분들 다른 겁니다. 역접관계 보시면 되겠죠? 자, and 앞들이 역접관계다. 자, 그럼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또 뒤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자, 논리 빈칸 채우기 문제에서 여러분들 빈칸이 나오고 콤마가 찍힌 다음에 where가 나온다, when이 나온다, why가 나온다, who가 나온다, 귀찮다 맞지? which가 나온다. 자, 얘네들이 나와봤자 뒤에서 여러분들 단어 찾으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갈게요. 자, 진실이라는 것이 궁극적으로 ultimately, finally입니다. 최종이에요. 최종적으로 진실은 뭐의 문제이다? 입증, 밝혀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진실이라는 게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실험실에서만. 자, 이때 laboratory가 나타내는 거 여러분 과학이죠. 자, 여러분 과학이라는 건 여러분들 이성입니다. 객관적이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뒤에 가서 우리가 이성의 반대말 감성으로 나올 수 있다. 객관의 반대말은 주관으로 나올 수 있다. 객관은 objective, 주관은 subjective 된다라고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만나볼게요. 아, emotive 나왔네요. 감정적인 주장하는 사람들과 정반대로 대조되는. 이 감정적으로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진실이라는 건 primarily, 주되게, majorly. 자, 진실이라는 건 주되게, 어, largely, 주되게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받아들일 수 있음이에요. 뭐에 의해서? 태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태도만 올바르면 진실이야 이거야. 어떤 태도에서 받아들일 수 있다죠. 자, 이 태도라는 건 자, 시인의 할 짓이 아니다 이겁니다. 맞죠? 진실한, 진정된 옳은 말을 하는 것이 시인이 할 짓이 아니다라고 감정적으로 주장하는 사람. 맞죠? 자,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주장되는 감정적 주장이 있고요. 감정의 반대말 이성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리고 laboratory가 전달할 수 있는 여러분들 labo, laboratory가 전달할 수 있는 과학과 관련된 단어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루머는 여러분들 false입니다. 거짓. 마이너스 뉘앙스고요. Criticism은 비판입니다. 그럼 여기 비판이 들어갈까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이 뒤가 수용이죠. 받아들이다. 맞죠? 자, alleged는 여러분들 근거 없는의 뜻입니다. 근거 없는 가정. 절대 아니죠. 근거 있는 가정이 돼야죠. 과학적인 주장. 정답 번 사 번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역접관계 나올 수 있었던 논리학 문제 기억해 주시고요.